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1 국어 창비 1-1단원 확신이 없어도 괜찮아 라는 수필에 대해서 볼게요. 전 확신이 없어도 괜찮아 라는 뜻은 미래에 대한 확신이 뚜렷하지 않아도 목표가 분명하면 괜찮다라는 뜻이에요. 이 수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갈래는 말했듯이 수필인데 다른 수필에 비해 글쓴이 개인의 경험, 느낀 점 등이 드러나지 않아서 수필의 특성을 묻는 문제는 비교적 덜 출제됩니다. 이 글의 성격은 비판적이고 설득적이고 주제는 진정한 꿈과 가치 있는 삶의 의미입니다. 이 단원에서는 서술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가 자주 출제되는데 서술상의 특징이 바로 여러 가지 사례를 제시하여 글쓴이의 의견에 설득력을 더했다는 것, 묻고 답하는 방식, 즉 자문자답이죠. 이 방식을 사용하여 독자가 화제에 집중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문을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미국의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의 저서 어른이 된다는 것에 실린 글을 제시해요. 이 부분에서 이 글의 서술상의 특징을 확인할 수 있죠. 바로 전문가의 글을 인용하여 신뢰성을 높이고 있다. 이게 바로 서술상의 특징이 되겠어요. 이 글이 비판적 성격을 띈다고 했는데 뭐에 대한 비판이 나타나냐면 청소년들의 목표 없는 삶, 호기심과 흥미를 잃게 만드는 현실을 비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환경이 익숙해지고 생각이 고정되면서 지적 탐구 능력과 욕구가 서서히 쇠퇴한다. 그리고 주입식 교육과 삶과 무관한 지식의 강요로 인해 호기심과 열정이 사라지고 학업을 냉소적인 태도로 바라보게 된다고 지성이 실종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다음 이 부분에서 자문자답의 방식을 확인할 수 있죠. 자문자답의 방식으로 진정한 앎, 즉 지성이 형성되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어느 긴급 구호활동가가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청소년들에게 쓴 칼럼을 제시해요. 이 글은 바로 진로를 확신하지 못하는 청소년에게 주는 위로의 글인데요. 이 부분에 기호 표시를 하고 이 부분과 같은 전개 방식이 사용된 글을 고르는 문제가 출제돼요. 이 부분에 사용된 내용 전개 방식은 바로 유추예요. 유추는 같은 종류의 것 또는 비슷한 것에 기초하여 다른 사물을 미루어 추측하는 방식인데요. 일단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지금 목표가 뚜렷하지 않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무엇보다도 그 방향으로 첫걸음을 떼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이다. 즉 그 방향으로 가다 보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서울부터 부산까지 가는 방법은 수십 가지다. 질러가든 돌아가든 여러분의 인생 표지판에 신의주가 아니라 부산이라는 최종 목적지가 보이기만 하면 된다. 방금 본 이정표에 대전이라고 써있어도 괜찮다. 목포라고 써있어도 놀라지 마시길. 여러분은 잘 가고 있다. 적어도 남행선상에 있으니까 라고 이 부분이 바로 유추가 사용된 거죠. 여기서 신의주는 바로 삶의 목표를 향한 방향에서 벗어난 방향인 거죠. 부산이 삶의 목표가 되겠고 대전 그리고 목포는 목표를 향해 가는 방향, 즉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요즘 젊은이들에게 꿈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의사, 변호사, 언론인 등 직업을 말하는 경우가 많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직업 그 자체가 꿈인 삶을 살면 안 된다고 말하면서 그렇다면 꿈은 무엇이어야 하는가? 그것은 궁극적으로 이루고 싶은 그 무엇이다 라고 또 여기서도 자문자답의 방식이 나오죠. 글쓴이가 생각하는 진정한 꿈의 의미는 바로 궁극적으로 이루고 싶은 그 무엇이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 라고 구체적 사례를 제시하여 이러한 글쓴이 의견의 설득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삶을 꿈으로 가진 사례 두 가지가 나오고 이러한 가치 있는 삶을 꿈으로 갖기 위한 조건, 바로 진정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분간하는 기준을 정해야 한다라고 이런 전제 조건을 제시해요. 그리고 가치 있는 삶을 꿈으로 삼아야 하는 이유가 나오는데요. 바로 삶의 궁극적 목표를 분명히 하며 열정이 생기고 그렇게 열정이 있는 사람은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확신이 없어도 괜찮아에 대해서 정리해봤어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